반갑습니다. 신차 장기렌터카 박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더뉴 쏘렌토 차량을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실 경우 보증금 없는 장기렌트 및 보증금 30% 납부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먼저 알아두셔야 할 부분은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렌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반납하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이 월불입금이 저렴한 렌트사를 이용하시는 게 현명한 신차 장기 렌트카 이용 방법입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더뉴 쏘렌토. 쏘렌토 차량은 크게 2.0과 2.2 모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선 2.0 럭셔리 5인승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종은 경유고요. 신차 가격 2785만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8만 6,090원이고 보증금 30%를 렌터사에 납부를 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44만 9,350원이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초기에 여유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주행거리 무제한 조건으로 신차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만기 인수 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이 중고차 가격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단 보증금을 감안할 때 믿을 수 있는 렌트사와 취급자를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 렌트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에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